이렇게 건배를 딱 해주면
너네 집에 하나 있어야지. 오.
얘는 제가 삼겹살에 소주를 혼자 가게 가서 먹은 적이 있어요.
같이.
그 기억이 너무 트라우마여가지고 네,
내가
볼에 불 들어오는 거 봐.
같이 먹고 싶다. 같이 먹고 싶은데 앞에 잔을 빈 잔에 건배를 해보니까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.
아, 직접 만드신 거야?
그래서 아, 술은 같이 먹는 존재가 있어야 된다 해서 얘를 만들었고요. 이 친구는 좀 달라요. 둘 다 술을 먹긴 한데 얘는 술을 대신 먹어주는 친구예요.
아,
저랑 아내랑 집에서 삼겹살에 소주 먹는 거 좋아하는데 아내가 소주를 못 먹어요. 그래서 5잔만 먹으면 아내가 취하는데 아내랑
커피사네.
짠 하는데 짠 하고 아내는 여기다 꽂아주면은 자, 얘가 아래를 보는 순간 이걸 보고 좋아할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또 짠을 해주면은 짠. 또 센서가 여기 먹는 거죠.
아이고, 너무 급하게 먹어.
네. <laughs> 얘는 싸게 만들려고 모터가 많이 없어요. 얘는 많이 있고. 얘는 150만 원, 얘는 10만 원.
아, 많이 싸줬구나.
그래서 술을 먹을 때 이게 그냥 먹는 거 말고도 그 술 먹을 때 부대적인 상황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남의 술이 비어져 있는지, 뭐 술 따라주고 따라 받고 이 모든 게 다 술 먹는 거잖아요.
저까지 인식하는 거는.
그래서 대신 먹는 것만 딱 얘가 해주고 나머지는 또 아내랑 함께 즐길 수 있는 거죠. 많이 취했어요. 많이 끄덕끄덕거려요.
아니 그러면.